아, 이게 고소애인가요?
네.
어.
우리가 보통 이제 유충이 이렇게 번데기 과정을 거칩니다.
네.
보통 이렇게 붙어 있죠. 우리가 말하는 아메리카 왕거저리 슈퍼밀웜이라고 하죠.
와, 와.
슈퍼밀웜의 성충입니다. 얘들은.
아, 이건 엄청 크네요.
네, 이건, 이건 지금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먹으면 근데 어떻나요, 맛이? 차이가 있나요?
흰점박이 꽃무지라는 유충입니다.
뭐가 막 움직이는데? 와! 어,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대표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작은 가축으로 함께 키워가는 녹색 가치를 실현하고 있는 모든예 대표 이경훈이라고 합니다.
아, 지금 식용곤충 사업을 하시는 건가요?
또 우리나라에서 식약처에 먹어도 된다고 하는 곤충이 총 열 가지가 지금 등록이 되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그 중에 밀웜이라는 곤충하고 흰점박이 꽃무지, 아메리카 왕거저리 이렇게 세 가지를 지금 키우고 있어요.
아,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습니까?
식용곤충의 어떤 기능적인 어떤 부분들을 좀 보고 아, 앞으로 이게 조금 미래의 농업의 블루오션으로 자리 잡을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자, 여기가 이제 사육실입니다. 사육 본동인데 밀웜을 지금 사육하고 있습니다.
와, 그 규모가 엄청 크네요.
백오십 평 정도 안에 한번 보시죠.
음.
자, 여기는 사육실이고,
아, 여기 되게 놀래요. 아, 이게 고소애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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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습니다.
헉, 살아있네요. 와, 이거 그냥 먹을 수도 있는 건가요?
이게 지금 소맥피를 얘들이 먹는데 가공을 할 때는 이틀 정도 굶깁니다.
예.
굶겨서 몸 안에 있는 걸 다 빼고 아주 깨끗한 상태 먹어볼 수 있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해서 제가 먹겠습니다.
예. 와, 이렇게 한꺼번에 먹으면 건강에 좋은 거네요.
예, 생고구마 맛이 날 겁니다 아마.
어, 진짜 괜찮네요.
예, 모릅니다.
근데 한 마리 먹으니까 그냥 무맛입니다.
예, 한, 좀 많이, 예, 좀 많이 좀 집어서 좀 드십시오.
뭐 아무 맛이 안 나.
<laughs>
<laughs> 고소애를 이렇게 키워서 먹으면 환경적으로 어떤 점이 좋은 건가요?
네, 네. 아무래도 대형 가축에 비해서 물 소비가 적습니다. 소가 한 마리가 자기 몸무게 일 킬로그램 불리는데 필요한 물량이 한 이만 리터 정도. 이 친구들은 한 팔 리터 정도면 되거든요.
뭐 이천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거네요.
네, 엄청나게, 엄청나게 먹는 사료 자체도 소맥피를 먹이원으로 하고 있거든요.
음, 네.
이게 어찌 보면 버려지는 자원을 다시 재활용하는 거죠. 네.
어, 그럼 여기 이제 어떻게 키우는지 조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어, 여기가 이제 사육실인데요.
예.
요게 밀겨, 소맥피죠.
아, 예.
예, 이렇게 밀겨울이라고 합니다. 밀겨울. 주먹이원으로 하고, 어, 여기서 이제 물을 한 번씩 줄 때도 있고 야채나 과일을 한 번씩 줄 때도 있습니다. 삼 일에 한 번.
아,
보통 알에서 한 십 일 정도면은 부화를 하거든요.
예.
그럼 너무 작아서 눈이 잘 안 보입니다.
예.
그래서 한 한 달 정도 두면 한 일 센티미터 정도 크거든요.
예.
그 애들을 이렇게 분판을 합니다. 이렇게. 보통 유충 일 킬로그램를 키우는데 필요한 사료가 한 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소비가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먹고 나면 좋은 게 보이시죠? 요게 밀웜 똥입니다. 밀웜 분변. 이게 천연 비료입니다.
아, 그래요?
이게 유기질이 너무 높아가지고 가축분보다 훨씬 좋은 비료로 연구 결과가 나왔거든요.
음.
여기가 이제 우리가 말하는 산란실, 성충이 지금 알을 낳고 있는 곳이거든요. 우리가 보통 이제 유충이 이렇게 번데기 과정을 거칩니다.
음.
깨어나는 성충들을 이제 분리하는 작업을 하는 건데 보통 이렇게 붙어 있죠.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선별을 하는 과정에서 번데기가 이제 바뀌려고 하는 유충들은 자기가 이제 그게 성장이 다 된 유충들을 번데기 만들거든요.
예. 예.
종충을 만들기 위해서.
예.
그 친구들을 데리고 와서 거기서 번데기를 만들고, 그 번데기에서 성충이 나오는 거를 분류해서 지금 이렇게 여기 지금 성충이 여기서 알을 낳고 있습니다.
아,
보통 지금 들어가 있는 성충이 일일이 한 마리 셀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무게로 잽니다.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성충이 무게가 오백 그램인데 삼 일에 한 번씩 분판을 바꿔주거든요.
예. 어.
삼 일 동안 알을 받는 양이 다 자랐을 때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나옵니다.
와, 많이 나오네요.
네.
온도나 이런 거는 크게 영향을 안 받습니까?
아니요, 온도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온도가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사이를 유지해 줘야 됩니다.
아,
또 자체 얘들이 서로 군집 생활을 하면서 자체 발열을 일으-, 일으키거든요.
예, 예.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인 온도만 있으면 겨울에는 그나마 또 괜찮습니다. 근데 여름이 가장 위험합니다.
아, 같이, 아,
한 사십 도 정도 되면 얘들이 폐사를 한다고 보거든요. 여기가 보면 채로 돼 있거든요.
음, 거네요.
이렇게 이 채반 보이시죠?
아, 아,
이렇게 채. 그럼 얘들은 이렇게 알을 받아서 이렇게 지금 알을 받고 여기서 한 십 일 되면 깨어나거든요.
음, 예,
깨어나면 얘들 한 달 둡니다.
아, 예, 예.
두면 한 일 센티미터 정도 크는 거를 여기서 분판을 하는 거죠. 자체 경쟁이 너무 치열하기 때문에 한 칠십, 팔백 킬로그램 정도 키운다 보시면 되거든요.
아, 예. 아, 와, 되게 체계적으로 잘 돼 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아메리카 왕거저리 슈퍼밀웜이라고 그러죠.
와, 아.
슈퍼밀웜의 성충입니다. 얘들은
얘네들이 지금 나온, 알에서 나온 그 고소애는, 아, 있습니까?
저쪽에 있습니다.
아, 그럼 또 보러.
네, 저쪽에 보고 계시죠.
<laughs> 이건 엄청 크네요.
예, 예, 슈퍼밀웜이라고 하죠.
아, 이거는 좀 못 먹겠습니다. 먹으면 근데 어떻나요, 맛이?
이건, 이건 지금 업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차이가 있나요? 아, 없습니까?
얘들은 특성이 여기서 번데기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만들면 동족 포식을 하기 때문에 서로 잡아먹습니다. 끊임없이 얘들은 움직이거든요.
예.
얘들을 번데기를 만들려면 각각 한, 하나씩 독립으로 종이컵이나 작은 컵에다가 따로 독립을 해줘야 됩니다. 좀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얘들은 온도라든지 이런 데 민감하고.
어, 어, 꽃벵이 이제 보러 가나요?
가시죠. 아, 참 꽃벵이 안 봤구나. 흰점박이 꽃무지라는 유충입니다.
뭐가 막 움직이는데? 이게 그러면 정식 명칭은 흰 점박이 하는.
흰점박이 꽃무지. 꽃자가 들어가서 농진청에서 애칭으로 꽃벵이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음.
근데 얘들은 밀웜하고 다른 게, 어, 이 친구들은 습식 사료를 먹습니다. 근데 밀웜은 소맥피, 건식 사료를 먹, 먹고 있는 상황이고요.
와, 그럼 이렇게 이런 거 알아내고 제조하시기까지 연구를 많이 하셨겠네요.
예, 뭐 연구도 많이 했었고, 꽃벵이가 인돌 알칼로이드라는 혈전 용해 물질이 이 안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사백 년 전에 동의보감에 어혈을 풀어준다는 이야기가 있듯이 혈행 개선에 도움이 많이 되는 곤충입니다.
아, 이게 뭐 과학적으로 최근에 뭐 검증이 좀 됐나요?
경북대학교에서도 연구를 많이 했었고, 한미양행에서도 혈전 용해 쪽으로 지금 많이 그렇게 연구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모든 만병의 근원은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예, 예.
어, 손에 한번 얹어 보실래요? 이게 뒤로 깁니다.
음.
얘들은.
아, 뒤로 긴다고요?
네, 뒤로 기죠.
어, 아, 애벌레 상태로 식용으로 만드는 건가요?
그래서
아니면 이게 성충이 된 다음에 애벌레 상태에서 하네요.
애벌레, 애벌레죠. 예, 밀웜도 애벌레 상태에서.
아, 아,
예. 그래서 애들 체험 같은 경우도 이 굼벵이 레이스를 만들어서 달리기 시합도 좀 시켜볼 생각입니다.
예. 아, <laughs>
우리 이제 밀웜을 한번 건조시켜 볼까요?
예, 예.
네. 여기가 밀웜을 건조하는 건데, 이 기계가 밀웜을 건조할 수 있는 대형 전자레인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
세척해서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여기 지금 건조 밀웜을 세척을 만듭니다. 이렇게.
체에 넣어서, 와, 이거 뭐 진짜 잘 움직이네요.
아, 근데 저는 이제 이거 고기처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살아있는 것도.
인식이 금방 바뀌죠.
예, 예.
경험해보지 못하면 잘 안 바뀌어요.
음.
사람들 인식이 아, 저걸 어떻게 먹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한번 먹어보면
음. 예, 예. 너무 맛이 깔끔해요. 여기 이제 저렇게 씻어서, 아, 여기 넣고 이제 건조를 한 거네요. 아.
맛을 한번 보시겠어요? 많이 먹어야 돼요.
와, 건조를 하니까 고소함이 엄청 극대화된 것 같은데.
견과류 맛도 나고 건새우 맛도 나고.
예, 예. 어떻게 이걸 먹을 수 있나요, 보통?
보통 그냥 드시면 제일 좋고요.
음.
갈아가지고 다른 식재료에 넣을 수도 있고, 예, 쉐이크해서 먹으면 더 좋고요.
뭐, 이렇게 쉐이크 같은데.
이 분말은 샐러드에 이렇게 뿌려서 먹어요.
아,
고기를 못 드시는 분, 비건 하시는 분들도 이 곤충 단백질을 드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아, 너무 맛있습니다.
예, 인식 변화가 이만큼 차이가 나거든요.
음. 예, 예. 그러면 이제 체험장으로 가면 되나요?
네. 야외 체험장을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예. 어, 놀이터까지 만드셨네요.
네. 아무래도 유치원생들이나 초등학생들, 어린 친구들이 여기 와서 새로운 곤충을 보면서 이제 앞으로 환경적인 부분들이 생각이 조금 많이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즐겁게 이렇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도 만들었고, 공작입니다.
아, 저 꽁 아닌가요? 아, 공작입니까?
네.
예. 이건 공작이고, 어, 이거는 닭인데.
네, 이건 공작. 네, 여기는 백봉.
그러면 닭은 나중에는 먹을 수 있는 건가요?
계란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아,
단백질을 많이 섭취를 하는 계란을 먹고 있고, 그리고 애들 체험 오면 살아있는 밀웜을 애들 먹이 주는 체험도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런 그 관상닭 쪽이 아무래도 좀 관리하기도 좀 쉽고, 이건 금계, 예.
아, 금계네요. 아,
꽁까. 이 아들, 예, 저 한 마리 있고, 이 아들도 새끼인데 지금 세 마리가 살아남았습니다.
아, 저 새끼도 있네요, 새끼. 아, 새끼 너무 귀엽다. 네. 아, 커가지고요.
예.
아.
저희들 농장이 전국에서 지금 현재까지 이런 형태의 또 사육장 중에서는 선진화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도 많이 오시겠네요?
예, 유치원에서도 왔고 초등학교 기후위기 대응 교육에 또 여기서 했거든요.
아,
자연에 대해서 좀 경각심도 좀 생기고, 어, 내가 지구를 지키는 실천을 어떤 걸 해야 되겠다라는 것도 좀 알 수 있고,
음, 키우는 것보다 이렇게 식용 곤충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사실 아무도 안 하는 일이었었습니다. 그때는 남들을 따라가게 되면 후발주자밖에는 안 된다고 생각을 했었고, 어떤 용기가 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뭔가 이, 이 분야에서 제가 한번 최고가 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 와, 근데 팔 년 동안 지금 엄청 힘드셨을 것 같은데.
어, 좀 어려운 종목을 택했죠. 사실은 처음 시작할 때 부모님들이 미친놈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지금 이 산업화가 되기 위해서 준비도 많이 했었고, 그리고 앞으로 또 조금 가능성이 좀 많이 보이기 때문에 지속 가능한 사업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곤충 육사 산업을 통해서 지금 소득이라든지 수입분도 조금씩 증가하고 있는 부분이라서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네.